청송군이 인구 유출 방지 대책에 역점을 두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송군이 2024년 군정 주요 업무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청송군이 2024년 농업 운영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와이드 청송입니다. 청송군이 지방 소멸 위기 극복을 위해 인구 유입 대책보다는 유출 방지 대책에 역점을 두겠다고 밝혔습니다. 버스 무료 운행과 생활 민원 처리 등 보편적 복지를 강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저출생 고령화로 지방 소멸 위기에 놓여 있는 청송군. 청장년층의 타시도 전출이 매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LG헬로비전 신년대담에서 지방 소멸 위기 극복을 위해 인구 유입보다는 유출 방지에 중점을 두고 보편적 복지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 해가 되고 또 복된 한 해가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아이들이 함께 나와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시스템 우리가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100세 시대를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100세까지 사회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청송 복지 차원에서 어르신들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할 것이고, 청년들은 청송을 지키면서 또 이 자리에서 미래를 꿈꿀 수 있는 희망 청송군을 만드는 데 중점을 두겠습니다.
특히 지난해 처음 시행한 무료버스 운행을 통해 버스 이용객이 25% 증가했고 승용차 수요를 대중교통으로 전환해 탄소 중립으로 인한 산소카페 이미지 강화에도 도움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파리파리 민원처리반 운영 등 생활 밀착형 민원 서비스도 지역 주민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싱크대 문 여러 가지 산재가 돼 있는데 아들, 자식이, 자녀들이 집에 오지 않으면 1년 내들 그냥 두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이건 도저히 이렇게 해서는 이건 복지가 아니다. 그래서 저희 청송군에서는 파리파리 민원처리반을 또 만들었습니다. 1년을 했는데 1년간 저희들이 접수해서 갖는 가구 수만 2195가구, 그리고 나머지 또 6,844건의 우리가 민원 처리를 했습니다.
또 청년들이 지역에 정착할 수 있도록 공공임대주택 건립 사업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아이들이 함께 나와서 물놀이를.
청송군이 2024년 올해 군정 주요 업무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민선 8기 3년에 진입한 만큼 주요 역전 사업의 추진 현황을 면밀히 검토하고 신규 사업 진행 방향, 예상 문제점 및 해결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재해 예방과 농촌 일손 부족 해소, 경제 활성화, 도시공간 정비 사업을 중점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세부 사업 내용은 과수 미세 살수장치 지원 사업, 꼭지 무절단 청송사과 유통 확대 추진, 경북형 이색 숙박시설 조성 등입니다. 군은 주요 정책에 대한 체계적인 계획 수립으로 세밀하게 군민을 보살필 수 있는 방안 마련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청송군이 변화를 이끄는 농업정책을 올해 농업 운영 방향으로 정하고 농촌 건설에 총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군은 농림사업 분야의 군 예산의 24%인 1,040억 원을 투입합니다. 또 3대 농정 중점 전략을 마련해 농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농촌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예정입니다. 3대 전략 내용으로는 자연재해 걱정 없는 영농환경 조성, 비용 최소화, 소득 극대화 생산체계 구축, 생산성 높은 차세대 농업 시스템 구축으로 중점 전략을 구축했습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자연재해와 대내외적 농업환경 변화에 대응해 경쟁력 있고 지속 가능한 미래 농촌을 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송군이 농업 분야 지원 사업 정보를 담은 2024년 농업 분야 사업 안내서를 제작해 읍면사무소에 배부했습니다. 안내서는 농정과와 농촌활력과에서 시행하는 농업정책, 친환경 농업, 과수 등 6개 분야 90개 농업 지원 사업에 대한 사업 내용, 지원 대상 및 자격 등이 안내돼 있습니다. 특히 군은 안내서를 농업인들에게 적극 배부해 필요 지원 사업을 찾아보고 신청할 수 있도록 홍보할 계획이며 군 홈페이지에도 게재할 예정입니다. 군은 앞으로 농업인들이 꼭 필요한 사업을 적절한 시기에 신청할 수 있도록 스마트 방송 안내 등 홍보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송군이 농업인의 농기계 구입 부담과 일손 부족 완화에 기여하기 위해 사업비 5억 8천만 원을 투입해 농업기계 공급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지원 대상은 청송군에 주소를 둔 농업 경영체에 등록한 농업인으로 농지 소재 읍면 사무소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원 농기계는 농업기계 목록집에 수록된 정부 지원 대상 농업기계 중 3천만 원 이하 기종으로 소형은 250만 원, 중형은 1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군은 작년 신청 수요 및 수요조사 결과를 반영해 중형 18대, 소형 160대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이번 지원으로 인해 경영비 절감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본격적인 영농기가 시작되기 전 사업이 완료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청송군이 지역 어르신을 대상으로 진행한 찾아가는 한방 프로그램이 큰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오는 3월까지 매주 화요일과 수요일에 진행하고 있으며 지역 65세 이상 고령층과 만성 질환자를 대상으로 한방치료를 접하기 힘든 지역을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 찾아가는 한방 프로그램은 매주 화요일은 현동면, 수요일에는 파천면과 주왕산면으로 이루어지며 맞춤형 침치료와 건강상담 등 지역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청송군이 CCTV 관제 요원을 대상으로 안전사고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교육은 CCTV 통합관제센터에서 관제요원 직문 16명을 대상으로 1일 1시간씩 총 4회 진행됐습니다. 예방교육 내용은 CCTV 통합관제센터 운영 규정, 돌발 상황 발생 시 대응 요령, 소화설비 점검 및 사용법 안내 등 안전사고와 돌발 상황에 예방 대처할 수 있는 내용들로 이뤄졌습니다. 청송군이 2월 2일까지 보일러, 난로 등 목재 펠릿 연소기 등록 신청을 접수받습니다. 지원 품목은 주택용 목재 펠릿 연소기 2대로 예산 범위에 따라 선정 인원은 변동 가능합니다. 신청을 희망하는 사람은 목재 펠릿 보일러 지원 사업 신청서와 주민등록 등본 및 건축물 대장 등 관련 필요 서류를 지참해 관할 읍면사무소로 방문 신청하면 됩니다. 청송군이 청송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청소년 지질탐험대 제4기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수료식은 수료증 및 우수탐험대원 상장 수여, 지질탐험대 사진 전시회, 활동 소감 발표 등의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올해로 4회째를 맞은 청소년 지질탐험대는 지역 청소년을 대상으로 이뤄지는 세계 지질공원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제4기 청소년 탐험대원 60명은 지난해 4월부터 멘토와 함께하는 절골 협곡 탐방, 청송 세계지질공원 영상 만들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지질공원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청소년들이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지질공원의 가치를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